나이키 프리미어 쓰리가 정식 출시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유로 이천십이 팩에서 영감을 받은 신규 프리미어 쓰리가 유출되었습니다. 유로 이천십이 티엠포 레전드 포와 상당히 유사한 모습을 하고 있지만 나이키 볼트 색상을 swoosh 부분부터 heel cup 뒤쪽까지 포인트 색상으로 활용해 비슷하면서도 개성을 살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들 알고 계신 것처럼 색상 외에는 기존 프리미어 쓰리와 동일한 기능이 들어간 축구화입니다. 프리미어 쓰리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해보자면 나이키의 중저가 라인업 축구화지만 캥거루 가죽을 사용하며 탄탄한 팬층을 거느리고 있는 시리즈입니다. 에프지 모델, anti-clog이 들어간 에스지 모델, 그리고 국내에서도 상당히 핫한 터프화로도 출시되는 제품입니다. 출시 예정 프리미어 쓰리 에프지 모델은 팔십오 파운드, 한화로 약 십삼만 원에 판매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추후에 에스지 모델이나 터프화 관련 소식이 있다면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출시 예정일은 이천이십이 년 초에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